척추만큼은 수술 없이 엘에이 플러튼에 이어 산호세 분원 오픈 자생한방병원 제공입니다.
앉았다 일어설 때, 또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경우 퇴행성 관절염을 가장 먼저 의심해봐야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가장 흔한 관절 질환인데요. 특히 무릎 관절은 인체의 무게를 지탱해주는 동시에 활동성이 가장 많은 부위라 퇴행성 변화 또한 쉽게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무릎 관절은 인체에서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우리 몸의 체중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무릎 관절은요, 오래 쭈그려 앉아있거나 아니면 뛰거나 할 때, 그럴 때는 다섯 배 정도의 하중을 더 받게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이가 드신 분들이라든지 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에 손상을 많이 오게 되죠. 특히 휜다리나 오다리처럼 관절에 정렬이 부정확, 부정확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또 무릎 관절에 하중을 많이 받아서 무릎 관절염이 쉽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심할 경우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준다고 하는데요.
초기에는 통증과 더불어서 관절의 강직감이나 뻣뻣한 느낌이 있다가 어, 증상이 심해지면 뜨끈뜨끈한 열감과 더불어서 무릎이 많이 붓게 됩니다. 예, 많이 부어서 통증이 더 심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더 진행이 되면은 연골이 다 닳아서 보행 자체도 힘들 정도로 보행 장애가 생기게 되죠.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큰 원인은 노화이지만 최근엔 젊은 층에서도 퇴행성 관절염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도요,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안 해서 하체 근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그리고 상체 비만인 분들 있죠. 하체는 말랐는데 상체만 비만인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받쳐주는 힘이 많이 떨어져서 일찍 관절 연골이 많이 닳아서 또 그것도 퇴행성 관절염이 쉽게 오기도 합니다.
골프는 이제 대중화가 되어 운동의 목적으로 골프를 치는 사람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만약 관절염을 앓고 있다면 골프를 쳐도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골프라는 것은 가장 먼저 어깨 손상을 많이 다발시키는 운동이고요. 그 다음에 무릎을 많이 손상시키고요. 그 다음에 허리 순으로 두 번째로 가장 무릎 부상을 유발시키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골프 하는 사람이 만약에 무릎이 아프다 이렇게 될 때는 일단 스탠스를 평상시보다는 좀 넓게 서주셔야 돼요. 스탠스가 좁게 되면 스윙할 때 무릎 관절이 회전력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어, 무릎과 무릎 사이의 간격을 조금 더 벌려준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꼭 골프를 쳐야 될 상황이라면 관절염이 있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스윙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흔히 관절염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무릎과 손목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혹시 손가락에도 관절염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손가락도 우리 몸의 일부이고 관절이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관절염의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보통 손가락에 관절염이 생기게 되면 아무래도 어, 처음에는 통증이 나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 관절에 변형이 생기죠. 한쪽으로 휜다든지 그것도 하나의 퇴행성 관절의, 관절염의 증상입니다. 그래서 관절에 강직감이 나타나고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이 많이 뻐석뻐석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움직이면 다시 관절액이 다시 묻게 되어서 좀 부드러워지고 그런 것이 자꾸 반복되는데요. 아무래도 손가락 관절염의 특징은 무릎과는 달리 반복되어, 그러니까 과사용, 너무 많이 주부들이 어, 설거지나 빨래나 집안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손가락을 자주 써서 나타난 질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가락 관절염에 어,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휴식이 첫 번째 치료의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퇴행성 관절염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할까요?
한방치료는 침치료와 그리고 한약치료 나눠줄 수 있는데요. 침치료는 아무래도 무릎 주변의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줘서 어, 염증이라든지 통증을 빠르게 잡아주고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엠엠피에스라고 나이가 들면 점점점 관절을 파괴하는 효소가 증가되는데요. 이 증가를 막아주는 것이 또 한약의 하나의 효과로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물 자체가 퇴행을 막아주고 또 연골이 파괴되는 속도를 어, 저지해줍니다. 아무래도 퇴행성 관절염은요, 어, 쪼그려 앉거나 아니면 무거운 걸 자꾸 짊어지는 듯한 그 무릎에 많이 스트레스를 두는 동작을 많이 줄여야 되고요. 아무래도 스트레칭을 통해서 항상 무릎 관절 주변을 어, 부드럽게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수영이나 아니면 뭐 등산 같은 무릎 근력을 좋게 해주는 운동을 통해서 근력 강화를 하셔야 되고요. 또 체중이 너무 많이 초과되는 사람은 당연히 살을 빼셔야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중요한 위험 인자는 나이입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는 약 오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약 칠십 퍼센트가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아직 손상된 연골을 완전히 정상화시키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 필수 조건이라고 합니다. 위클리 건강 여기서 마칩니다.